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게스트 한 분, 네, 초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너는 꽃이야 노래 맞춰서 해볼 건데 기본 동작 먼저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basic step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동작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그렇죠. 왼발부터 둘, 셋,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엔 walk over bring back 동작입니다. 자, walk over는 basic step에서 한 발 앞으로 더 나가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bring back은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자, 이건 두 번만 딱 해볼게요. 시작. 하나, 넘어가서 둘. 자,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죠. 자, 다음 동작은 knee up 동작입니다. 코너로 가서 무릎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거 우리 네 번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좋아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leg curl 동작입니다. Leg curl 동작, 무릎 뒤로 하는데 손도 같이 뒤로 쭉쭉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거 우리 네 번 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셋, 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한 방에 잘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우리 jump shot 동작이에요. Jump shot. 자, 점프 코너 올라가서 손 위로 우리 점프 슛 하는 듯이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이거 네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오케이. 자, 우리 다음 동작은 side leg 동작이에요. 옆으로 다리를 쭉 펴주시면 됩니다. 손도 같이 쭉 펴주시면 돼요. 우리 이것도 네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쭉쭉. 네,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우리 마지막 동작입니다. 마지막 동작은 우리 knee heel knee라는 동작이에요. Knee, heel, knee 동작입니다. 반대도 똑같이 knee, heel, knee. 자, 우리 이거 두 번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반대로. 하나, 둘, 하나. 오케이, good. 자, 우리 이제 찬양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는 꽃이야 찬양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자, basic step부터 가겠습니다. 후, 후. 가겠습니다. Basic step부터 시작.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walk over, bring back, walk over. 오케이. 자, knee up 두 번. Knee. 오케이. Leg curl.
Side leg.
나의 손을 잡고
Jump shot.
걷고
자, basic step. 한번. 자, knee heel knee. Knee, heel, knee. 오케이, 반대로. Knee, heel. 자, 한 번 더 갈게요. Knee, heel, knee. Knee, heel, knee. Good. Knee, heel. 자, three knee. Let's go. 세 번. 둘, 하나. 반대로. 셋, 둘, 하나. 그렇죠. 무릎 쭉쭉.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basic step부터 다시 갑니다. 하나, 둘.
가만히 바라만
그렇죠. 셋. 자, 다음은 walk over. Bring back.
세상에서 가장
다시 walk over.
너의 하얀
자, bring back. 자, knee up 갑니다. 후.
하나님께서
Leg curl. 후. 자, side leg.
나의
후. Jump shot.
걷고 싶어
자, basic step. 하나, knee heel knee. Knee, heel. Go, 좋아요. Knee, heel. 자, 한 번 더 갑니다. Knee, heel, knee, good. Knee, heel. 자, three knee. Let's go. 셋, 둘, 하나. 그렇죠. 셋, 둘, 하나. 반대로.
축복해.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Relax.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찬양도 기대해 주세요. 화이팅!